I've never scammed someone for money, never running with the folks in blue. But I think I wanna change my ways, 'cause I wanna steal away with you. All my life I've lived it by the book now. Crime is not something.
지금 파리로 넘어가려고 유로스타 타러 가고 있습니다. 원래 어제 맛있는 음식 사진이 나왔어야 되는데 어, 한 상인분께 사기를 당해가지고 찍지를 못했어요. 그러면 다음 여행지 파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로스타 타고 지금 파리로 갑니다. 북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셔틀버스 같은 거 타가지고 숙소에 갈 거예요. 짠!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엄청 좁아요. 이렇게 통로가 이렇게 있고 화장실이 이렇게 있는데 그러면 옷을 갈아입고 몽마르뜨 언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옷 갈아입고 몽마르뜨 언덕을 가고 있어요. 근데 이거 하나만 입었는데 너무 추운 것 같아요. 다, 다 구겨졌어요.
몽마르뜨언덕 가려고 역에서 내렸어요. 지금 몽마르뜨언덕 도착했는데 야바이를 지금 엄청 많이 봤어요. 근데 절대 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언니 말해도 돼요? 왜? <laughs> 이렇게 찍으면 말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언니가 알려줬어요. 와, 진짜 예쁘다. 짠! 맨 꼭대기에 올라왔어요. 아, 예쁘다. 거의 파리 전체가 보입니다. 여기가 반고흐랑 유명한 그림 화가 작가들이 나왔다는 그 거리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화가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와, 진짜, 다, 진짜 대박.
Soleil sous la pluie, à midi ou à minuit, il y a tout ce que vous voulez aux Champs-Élysées.
지금 화가들이 많이 나온다는 때르때르 광장을 지나가지고 사랑의 벽을 가고 있습니다. 어, 너무 프랑스 프랑스 하지 않나요?
화동수.
유람선.
유람선.
우리 둘이 다 먹자.
아, 빼기.
와, 진짜 맛있다.
뭔 소리야?
슈크림 빵 같다.
안에 슈크림도 없어.
응.
맛이 다 달라.
왜,
어, 일본어도 있네. 낙지반에 있는 거요. 파랑 애자 한자에다가.
맛있어?
이건 어쩔 수 없어.
나
우리나라는 이거 좀 번역 크게 되어 있는데
그랬습니다.
그, 그지? 뭐지?
딸기 여기 있네.
애플파이.
응.
많이 그렇게 드라이하진 않네.
그 오리라고? 어. 오리라고? 내가 생각하는 오리는 훈제 같은 거나. 와.
어, 어, 되게 딱딱하다.
네, 이거 네, 달고나.
달고나? 달고나. 아, 토치로 구워서?
이거 뭐예요?
초콜릿.
그냥 좀 이름.
무스 쇼콜라.
무스 쇼콜라.
와. 제가 원래 전철 내려서부터 찍으려고 했는데 전철 내리자마자 집시들이 막 달려들어가지고 도망다니느라고 <laughs> 지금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루브르 박물관에 왔는데 어, 저는 티켓을 따로 구매하지 않고 와가지고 엄청나다 진짜. 근데 전철 내리자마자 집시들이 한 여섯 명, 일곱 명이 달려들어가지고 진짜 전력 질주해서 도망갔습니다. 지금 루브르 박물관 와서 줄 서고 있어요. 지금 저는 티켓을 예매를 안 하고 들어왔는데 별로 안 오래 기다렸어요. 그냥 기다린 건 좀 추워, 춥기만 했고 지금 들어왔습니다. 여기 어, 입장료 십오 유로 그리고 오디오 듣는데 오 유로 해가지고 저는 오디오 설명 들으면서 박물관 구경하려고 해요. 아, 신기해! 하고 오디오.
딱 그려져 있는데 찾아서 오면 돼요. 지금 루브르 박물관 갔다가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조금만 구경하고 지금 퐁피두 센터라는 곳에 가고 있어요. 제가 건축 공부하면서 교과서에서만 봤던 곳인데 엄청 기대됩니다. 와, 진짜 어마어마하다. 책에서 봤던 것보다 엄청 커요. 이렇게 가스관이랑 배관이 배관에 노출되도록 지어진 건축물인데 제가 엄청 와보고 싶었어요. 저는 지금 돌아다니면서 판도라 참을 모으고 있거든요. 그 나라마다 랜드마크 참이 있다고 해가지고 모으고 있는데 지금 여기 파리에 와가지고 영국에서는 런던 아이 참 샀고 여기서는 이 파리에서는 에펠탑이랑 여기 I love 파리 하나 사고 이거 하나는 두 개 사면 하나 공짜로 준다고 해서 하나 받았어요. 그냥 골라가지고 전 매장에서 아무거나 사고 싶은 거 하나 고르라고 해가지고 하나 공짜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판도라 팔찌만 사고 오늘은 좀 맛있는 미슐랭 음식을 미슐랭, 미슐랭, 미슐랭 식당을 가려고 합니다. 한 끼에 한 코스 요리로 이십만 원 정도라고 하는데 여기에 왔으니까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서 지금 가도록 할게요. 여기가 미슐랭 식당인데 지금 완전 만석이에요. 예약을 하지 않으면 오지 못하는 곳이라고 하는데 저도 추천받아서 한번 와봤습니다.
이거 이거야.
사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계란이구나.
네. 근데 맛있네.
어.
음. 생선 좀 잘라서 드릴까요?
어제 먹은 오리와 비교를 해보자.
그 비교해보세요.
진짜요?
이거 살짝 묻힌 고구마인가요?
네? 저도 지금, 지금 처음 먹어보는데 고구마.
여기 바질 있어요.
그 밑에 이제 또 뭐가 있고, 뭐 이렇게 가이드 뭐 이런 식으로 내려.
지금 미슐랭에서 밥 먹고 노트르담 성당에 왔습니다. 와, 진짜 멋있어. 지금 해가 갑자기 떴는데 바람이 엄청 불어서 추워요. 왜 안 보여? 노트르담 성당. 와, 멋있어. 와, 진짜 아직도 여기 있는 게 제가 너무 꿈 같아가지고. 와, 그냥 우와. 어, 멋있어. 지금 생각보다 노트르담 성당을 들어가지 않아서 시간이 좀 떴어요. 그 타워에 가서 야경을 좀 볼 건데 좀 어둑어둑해질 때 볼 거고, 그래서 지금 아, 어디였더라? 까먹었다. 어, 지금 마레지구에 가서 좀 걸칠 것도 좀 사고 쇼핑을 오늘 <laughs> 드디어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진짜 가는 길마다 그림이에요. 쇼핑 중.
지금 에펠탑 야경 보고 어, 바토무슈 타면서 이제 제대로 파리의 야경을 보려고 합니다. 아, 힘들어. 목이 초췌해졌어. 머리도 가라앉고. 이번, 이번 브이로그는 좀 망한 느낌이 나지만 한번 그래도 계속 열심히 찍어볼게요. 네, 바토무슈 타러 왔어요. 아, 멋있어.
箭头将指向有关景点。在巴黎的 Is one of a number of eighteenth century mansions of the 这里有众多十八世纪的会馆，如今是使馆和
Au milieu de la façade, une porte monumentale en chêne offre la statue du porte du roi Henri quatre.
Architecturally, this edifice of stone and glass is a perfect balance of magnificent stained glass windows.
Vous apercevez le long du quai la statue de Perto do rio, você pode ver a estátua de Charlemagne. Es el monumento más visitado, más fotografiado.
埃菲尔为世界博览会而设计。
눈에 보이는 것은 여덟 개 박물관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파리 삼 일차입니다. 목소리가 점점 가라앉는데 오늘 좀 늦게 일어나서 조식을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먹고 또 투어를 시작해볼게요. 짠! 오늘은 날씨가 엄청 바람이 많이 불고 흐릿흐릿해가지고 앞머리가 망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몽주약국 가서 쇼핑을 했어요. 근데 너무 좁고 복잡해서 촬영을 못했는데 일단 숙소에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은 송아지 스테이크 예약을 해놔가지고 송아지 스테이크 먹으러 가요. 파리에서는 꼭, 꼭 먹어봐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송아지 스테이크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도착. 아, 여-, 여기랑 꽤 멀어서 엄청 걸어왔어요. 응?
My feathers don't shine brightly.
됐어요, 됐어요.
Natural selection be damned, I'll be okay.
I'd wanna be a bird of paradise, but now I'm happy being just a quail. I used to think I'd wanna be a bird of paradise.
지금 엄청 엄청 열심히 돌아다니다가 저희 오빠가 여기서 머리를 자르겠다고 해가지고 지금 어, 프랭땅 백화점에 있는 헤어숍에 왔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앞머리가 너무 길어서 잘라야 되긴 하는데 저는 그냥 들어가서 가위로 자르려고 합니다.
Others, while I'm over here just tripping on my own feet. Can't fly all too well, well, it's not so hard to tell. I don't got the moves, but I'm bobbing to my own beat. I used to think I'd wanna be a bird of paradise, but now I'm happy being just a quail.